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날? 단퐁 단퐁회 후발이동 후발이동 해방하는 날.
비숍이 극딜이 없어요? 솔직히 나는 키우라면 솔직히 아크 솔직히 칠십오 퍼센트. 아, 세 시간에 일업이 많네 이게. 아니 왜, 어, 장판 맞으면 죽는다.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장판 이 새끼 뭐임? 야! 아! 아! 야, 칠십팔이었어 이거? 기분치 넣어줄게 일단 먼저요. 음, 위로 위로 오케이.
이걸로 끝낼게요. 오늘 블랙큐브 열 개로 레전 가고 레큐로 공삼십오 띄울게요. 이거 그냥 이거, 이걸 끝내버릴게요 그냥. 그리고 후발이동 리레 사레벨인 거 아직도 모르시는 분 없죠? 후발이동 리레 사레벨 해방 딱 전주에 떴어요. 해방 전주에. 이건 미쳤습니다 그냥.
어?
어, 나 리레 떴어 씨발.
설마?
어, 뭐야?
어?
리레?
오 씨.
여러분 보고 계세요? 아, 이거 사렙 무조건 사렙인데?
어, 나 사 떴어 씨발. 종결 나이스.
어?
어?
와.
어.
아, hi hi.
야, 노블이 없어서 그래.
진캐가 어서와.
아이 아이.
진캐가
어서.
아니,
진캐가 노블이 없어.
아니 데미안 뭐야 이거 구석에 씨 와가지고. <laughs>
잡아줄게.
아, 다 잡았네. 와, 근데 이십 분 뺐어? 와, 빡빡하다.
오케이.
치카 치카.
아, 나 근데 미치겠어 지금 형 저 지금.
너가 잡아. 나 근데 미안한데 듀케라고 더스크 안 뛴 사람 있어?
나 안 했지, 나도 안 했지 아직.
온다?
어, 나 그거 띄워야 돼. 나 염원의 불꽃이 부족해.
어?
어? 나 그거 띄워야 얻을 수 있어.
아.
듀케, 듀케용 띄워야 돼.
아니 씨.
아니 잠깐만, 형 검마질 없어 지금?
아니
어, 하나가 없어. 나 이거 딱 저번 달까지 마지막이었어.
진짜 글자형 안 되겠다
형 그 몇 개 몇 개 모자라요 지금?
어.
씨.
나 지금 딱 돼. 딱 그, 그 두 마리 잡으면 딱 돼. 아니, 듀케 잡고 될 수도 있어.
아, 안 껴줘?
나 이제 나 이제 나
근데 노란색 우산 어디서 나오면
영 점 오, 영 점 삼.
오,
오.
메시다.
오.
오, 나이스.
<laughs>
찍어요? 어, 얘 왜 절로 가?
어, 야, 안 보이는데? 어, 나왔다.
왔어.
어, 지금 보였다. 왼쪽 왼쪽.
걸었어?
오케이 가자.
어, 갔어.
형 번호 넣어줄게.
가자, 대박아!
네.
오, 야, 저, 와.
네 선생님.
오, 미쳤다. 야, 뭐야?
와! 메르의 숨결이야? 뭐야, 이거.
풀려요, 풀려요.
뭐야?
불러가 불러 불러.
아 진짜 이거 혼자 못 끝내?
어, 야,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대참사 뭐야 이거.
나 처음 죽었어,
<laughs>
죽어버려.
미안해.
오케이.
육천 안 쓰고.
개인이 넣으면 돼.
육체 안 쓰고 확인.
어?
나잉.
나는 쓸게.
오.
그 차이가 심해서.
어.
네.
육 차례 쓰고 나간다.
오케이.
나도.
어?
육차고.
육수택, 레쓰고.
어?
끝났다 이거. 가자.
끝내주나?
죽여줘!
끝내줘?
보여줘!
죽여줘!
보여줘!
아, 해방이다!
끝내줘.
보여줘,
대박이다!
야 이게
메시다.
수고했어.
야.
뭐 보자.
상세히 배지 나오고 블링크로 이겨서 먹는 상상함.
갈까?
어, 가자, 가자.
고.
어!
오케이.
갑니다.
가보자.
나나? 나나?
그, 벤지 상자, 벤지 상자.
나나? 엄, 엄.
없네?
아, 반지 상자 필요 없는데 이제.
거지.
현실은 차갑다.
아, 뭔 무기, 아, K 무기 상자.
아, 우리 잠깐만 이제
이제 해방 가자. 어.
오케이.
슬슬 그거 한번 대기해야지 그거.
어, 다 같이 하자, 다
음.
어, 다 같이 한번 노래 봐야지.
같이 하자.
이!
아, 씨야 미친.
어, 어, 누가 느렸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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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존나 빨라 미친.
아, 뭐야 이거?
씨.
아니 뭐야, 띵, 아니
야.
아.
명훈이랑 진캐 형 뭐야. 아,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와, 저 반응 뭐야?
아, 아니, 이게.
아, 늙기 싫다, 얘들아,
아, 진짜 반속.
아,
진짜.
아, 명훈이 aging 커, aging curve 제대로 왔네.
어?
아니 나 왜 이렇게 밀렸냐?
아니, 나 오늘 잠을 못 잤어. 진키 형이랑 나랑 오늘 잠을 못 잤어. 우리 반속 좀 늦어졌어, 오늘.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니까.
<laughs>
아, 우리 드디어 해방을 했습니다.
아 해방했어. 와 미친.
어.
아, 진짜.
와.
아, 고생했다, 진짜 우리 팔 개월 동안.
<laughs>
아니, 총
아,
아.
거의 일 년 동안 거의 한 거야, 일 년, 약 일 년. 너무 좋다. 야, 이 리부트 해방했으니 나중에 큐브 한번 돌려봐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이것도. 소화 또.
아 진짜 개날 먹고 하고 싶은데 돈 아껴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이거 개날 먹게 해야 돼.
나이스! 레전드가 미식개카.
고양이 살아있지.
뭐야, 또 일 초 떴어. 와, 또 일 초 떴는데.
오! 일추?
아.
뭐야, 밀었어 일추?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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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야?
이번에 럭 삼십. 아. 일 초 여러분들, 이거 일 초 나와야 돼요.
어, 어?
에?
이추 보공힘. 이거 킵해야죠 무조건 이거.
괜찮지 괜찮지.
빵!
야, 근데 오늘 좀 잘 나왔다.
아!
일 초, 일 초가 두 번이 나오네. 이백 개인데?
아, 이 분 주기라 일추 띄워야 되는데. 이추 보공힘. 이번에는
난 강화볼 질러야겠다.
아!
진짜 못 떴는데?
나도 위진을 발, 발라야겠다.
바로 갈게요.
못, 못 떴는데 진짜?
바로 갈게요.
아, 나 일, 이 초에
아 쓸만하지.
어, 쓸만함.
그냥 쓸만한 거. 어. 나중에 천천히 돌리지 뭐.
위진라 공삼퍼 설마?
오케이 봐 봐봐 봐. 나 나중에 너 거 구경하고 할래.
쓰리, 투, 원, Let's go! 아, 아, 좆됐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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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에이치피, 에이치피 이천, 씨발.
수호 형을 제물로 바쳐서 내가 간다!
아하.
야!
야, 못 떴어.
아, 에이치피 이천!
아, 나도, 나도 에이치피 아니.
아 그럼 나 모른다. 나 모른다. 나 말한다.
어, 나 진짜
쓰리, 투, 원.
어, 아, 나, 나,
안 되겠다.
구천구십칠만 됐어. 와, 개 많이 오르는데 이거.
아, 이제 레큐 갈게. 이제 나는 레큐 갈게. 가자. 이제 안 되겠다. 이거 여기서 평균 이겨야 돼 이거.
와, 야 전투력 개 높은데?
큐, 큐브 큐브 들어가자.
아, 어, 보보공 바로 떴어.
큐브 들어가자. 아,
보보공. 아, 근데 보보공 별론데. 어, 야, 이털 보보공 나왔는데 두 개 돌리면?
아, 야, 아, 잠깐만. 여기 옆에 있으니까 나 운 빨리는 거 같아. 아, 나 나갈래. 아이.
아니 아무리 은월이라도.
와, 수 사, 삼십오, 사십구 이탈 떴어?
어, 근데 아니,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어?
어?
이거 어떤 어떤 전투력 일억이 전투력.
삼십오, 사십구?
오케이, 레전 왔어.
사기꾼들 뭐야 이거?
오케이.
일단 일단 샤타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맞아. 일단 샤타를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레전드. 크크크.
미시다.
여기서 정집 쓰고, 아 잠깐만, 내가 프리드를 또 빨리 거는 느낌이 있다. 나 이 분 주기 한번 박아주고, 잉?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레쓰고. 해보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쟤네 무적이 밀리네. 아, 이거 이런 식으로 딜하면 안 돼요. 이거 딜 사이클 막, 야, 근데 딜이 지금, 야, 극딜이 한 줄 깎아버리는데 이제? 극딜 레쓰고. 쟤네 올리고.
근데 이거 아마 빌드 좀 잘 짰으면은 이번 반극 들 때 잡혔을 거예요. 이거 되게 안 좋았던 빌드입니다 이거. 이거 아마 지금 잡혔을 거야. 내 빌드가 좋았으면 반극 딜하면서. 그렇지. 원래는 딱 칠 분 나오는 견적이라 보면 돼요 지금. 내가 아까 도중에 너무 급하게 들어가가지고. 홀리 쉣! 해방 천! 고글이 나와버렸어 씨발! 해방 선물 뭐야 이거 씨발! 해방 선물로 고글이 나와서 이번 샤타대 누르라고 이거. 십구 성? 십구 성으로 쓸까 고글 이번에 샤타대 한번 눌러봐 바로 그냥. 십구 성? 이십일 성은 좀 빡세지 않아 이거? 아, 여러분들 겁쟁이 클럽 여러분들 이십일이나 십구나 겁쟁이 클럽은 똑같아요 여러분들. 어? 이십일이나 십구나 지금 쫄보 메타는 똑같지 뭐 저기 뭐 십구 성이 뭐가 뭐 이십일 성 이십일 성 쓰는 사람들이 뭐 십구 성이 뭐 지금 뭐 겁쟁이다 뭐 하남자다 이러고 있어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어? 일단 여러분들 오늘 수바하고 내일 또 내일 한번 내일 낮에 일찍 좀 킬게요. 내일은 좀 잠 좀 조절하고 내일 좀 일찍 킬게. 감기도 다 나았고 이제 진짜.